와, 그 수가 또 있습니까?
어, 어떤 수인 건가요?
그러니까 지금 최정 선수는 때리면 넘어가서 있는 것은 빠져서 흑이 안 되고 이 패라는 얘기입니다.
네.
단수면 이렇게 때려서요. 어.
넘어가면 집이 생기는 건가요?
근데 그게 지금 어려워요, 지금.
네.
여기서 단수를 쳐주면은 이어만 주면 좋은데 이쪽을 먼저 시작을 하면은 이게 어려워요. 이건 이으면 이건 잡히거든요. 그럼 백도 여기를 때려야 되는데 이 상태로 패를 하니까 여기가 패감이 이제 엄청 기분이 나빠요.
아.
여기도 패예요, 지금.
어? 양패인가요?
어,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도. 어, 이건 뭐 다시 또 역전 아닙니까? 여기도 뭐 다시 역전 같은 느낌입니다.
자, 지금 이 수를 설현준 선수가 우선 찾아내느냐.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카운트 시작됐고요.
아, 그거는 실수예요.
실수예요.
이건 그냥 패지 않습니까? 여기를 두고 패가 돼야 되는데, 예, 이거는 그냥 패예요.
네.
이거 백은 이으면 안 됩니다. 계속 이 패를 해야 돼요. 백은. 다시 또 역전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돌이 있고 패를 해야지 여기 패감이 공장인데 지금 묘돌이 없이 패를 지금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계속 이제 패감 써야 돼요.
그러니까 이 자체로 패싸움을 해야 되는 거죠.
예, 이 자세로 패싸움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좋다는 겁니다.
네.
아, 이 패를 할 수도 있어요, 백은 지금.
음.
요건 때리면은 여기 들어가는 수가 있어서 너무 기분 나쁘지 않습니까? 굴복을 시키면 이제 이 패를 계속합니다. 어, 설현준 선수 엄청난 또 실수를 했어요, 지금.